저희 8번 상입니다. 사업계획 승인 효과, 이거 중요한 사항입니다. 사업계획 승인 효과, 또 밑에 3인 취소 다 이어서 둘 다 이어집니다. 중요한 사항입니다. 자, 저희가 사업계획 승인을 받으면요, 이제 공사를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공사 시작은요, 바로 승인 받자 말자 공사하는 게 거의 없습니다. 승인 받으면 다시 또 준비를 할 것이고, 또 현장 뭐 좀 또 조치도 하고 이렇게 시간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실제. 그래서 사업계획 승인 받으면 밑에 박스죠. 사업계획 승인 받으면 공사 시작을 5년 안에 해야 된다. 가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공사 5년. 그래서 살짝 오른편에 살짝 보시면요, 일반적인 건축입니다. 보통의 주택 단지발 건축은요, 허가받으면 2년, 공장 건물은 3년 보이죠. 주택 건물은요, 주택 단지는 5년 내에 공사의 시작을 해야 됩니다. 각각 기본 원칙입니다. 그런데 또 위에 본문에 딱 보시면 다만 단서 보이죠. 어떠한 정당한 사유가 발생이 딱 되었죠. 이 사유가 참 많거든요. 뭐 경기 침체부터 해서 엄청 많습니다. 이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이 사유 발생한 날부터가 아닙니다. 발생이 종료, 없어진 경우, 발생 그 정당한 사유가 종료가 되었던 날부터 1년까지 착수기간 연장이 된다라는 부분 하십시오. 이것도 지금 지문에 여러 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본 5년인데 정당한 사유가 발생이 딱 되었다. 경기 침체, 경기 좋아하시면 일만이겠죠. 좋아지면 그 없으시면 1년 내에 또 공사에 착수기간 연장될 수 있다는 부분 딱 보십시오. 그래서 요 사업계획 승인 신청을 하면은요, 그 사업계획 승인을 받으면 착수해야 되는데, 또 밑에 박스 안에 보시면 2번 3번 또 보세요. 이 사업장이 큰 규모의 사업장 이어서 109, 209, 309 이렇게 나누어서 분할해서 공구별로 분할해서 승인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는요, 요 최초 109는 최초 승인받은 날부터 5년 내에 착공을 같이 해야 됩니다. 그런데 2, 3, 4 있죠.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최초 공구 외의 공구는요, 직전 공구 착공 신고한 날이 아닙니다. 최초 공구 착공 신고일로부터 2년 내에 요 2, 3 전부 다 착공을 해야 된다. 우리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5년이고 분할 승인 받으면 109는 5년, 2309, 409는요, 109 최초 공구 착공 신고일로부터 2년 안에 전부 다 착수를 해야 됩니다. 근데 착수를 못해요. 밑에 9번 상 갑니다. 1번 딱 보시면 여기 5년 되어도 착공을 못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승인을 어떻게 위해 취소할 수 있다 보이죠. 그래서 요 5년 또 내 착공을 못하면 취소를 할 수 있다. 단 여기서 또 시험 지문에 다 뜨는 사항이 있습니다. 뭐냐면 괄호 안에 단서를 딱 보세요. 분할 승인받은 사업장 있죠. 분할 승인받은 사업장은 여기 최초 공구는 5년 내에 착수를 못하면 승인 취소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요, 그 이후 공구 있죠. 이후 공구, 최초 공구 외의 공구는 제외한다는 표현 보이죠. 그래서 최초 분할 승인받은 사업장은 109 최초 공구를 똑같이 5년 내에 착수 여부가 주어진다. 근데 2, 3, 4, 5, 6, 7, 8, 9, 즉 이하 109 최초 공구 외 공구는요, 착수 2년 내에 다 해야 되는데 109 착공 신고로부터.
근데 착수를 안 해도 2, 3, 4 등의 이후 공고는 착수를 안 해도 승인 취소할 수가 없다라는 부분이 중요한 말입니다. 그래서 규모 큰 사업을 한 번에 동시에 착수하지 말고 1공구 해보고 나서 뭐가 상황이 안 좋다 그러면 2, 3, 4는요 시간은 좀 천천히 좀 좋아지면 그때 하면 된다라는 의미가 내포가 딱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보시고요. 자, 또 취소할 수 있는 사유가 또 더 있습니다. 이것뿐 아니고 사업 지연 취소 말고도 또 9번 사항에 또 2번, 3번 딱 보시면요. 이 사업자가 망해서 경매나 공매도 통해서 대지가 뺏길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도 취소를 할 수 있다. 자, 또 사업자 부도 파산되어서 더 이상 퍼져버렸다. 이때도 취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 동그라미 2번, 3번 같은 경우는요. 또 바로 박스 위에 보시면 괄호를 보세요. 2번, 3번 같은 경우는 주택 분양 보증이 되어져 있으면 취소하지 못한다 보이죠. 이 말은요. 주택사업장은 대부분 다 전부 다 분양 보증이 필요합니다. 분양 보증이 딱 되어 있으면요, 취소 못하고 이 보증회사가 이 사업장을 인수해서 공사를 마무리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근래 보시면 태영 건설이 좀 문제 있다고 신문에도 났죠. 이 태영 건설은 시공사인데 건설만 하면 되는데 시행사가 파산 망했을 때 채무 인수한다고 하는 그런 조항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같이 분양 보증 등에 관한 모든 공사 사업장을 내가 인수한다라는 그런 사업장들의 시행사들이 많이 파산되어 가지고 태영에서 시공사지만 이 채무 인수 분양 보증했기 때문에 자기들이 인수한 그 해당 사업장들이 부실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발생했다 이렇게 또 아시면 되겠습니다. 보고요. 또 분양 보증이 없어서 취소를 한다 할지라도 사업 정상화 계획에 제출받아서 검토한 다음에 취소 여부를 결정한다. 이렇게 해서 체크를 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사업계획 효과부터 중요한 사항들이 쭉 나왔습니다. 이것도 꼭 기억을 하시고요. 그 밑에 공사가 끝이 났습니다. 그럼 사용검사 받네요. 공사 끝이 났고 사용검사 받아요. 주택건축법은 사용승인 받고 주택법은 사용검사를 받습니다. 그래서 사업자는 이 사업이 완료가 되어지면은요, 사용검사권자한테 사용검사를 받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업계획 승인권자한테 검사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나와 있죠. 시군구청장한테 사용검사를 받더라. 라는 말 딱 보이죠? 그래서 이 사업계획 승인은 서울특별시장, 광역시장 등이 승인을 할지 몰라도 또 도지사가 승인을 합니다. 하지만은요, 자, 또 도지사, 또 시장 군수도 있죠. 10만 이상이면 시도지사, 대도시, 10만 안 되면 특광시장 군수입니다. 그런데 사용검사는 이 특별시, 광역시 밑에 있는 구청장이 하고 도지사가 승인해도 시장 군수가 검사를 한다. 바로 요 의미가 포함이 되었죠. 마지막 사용검사는 시군구청장이 합니다. 이들이 또 입주자 모집 분양 승인도 하게 됩니다. 네. 자, 그런데 관련에 딱 보세요. 관련에 국가라든지 토지주택공사가 사업자 시행사인 경우와 또 장관한테 승인받은 사업장도 있죠. 뭐 330만 제곱미터 이상의 무슨 거대한 신도시 개발 사업이라든지 우리가 배웠습니다. 이것들 이때는요, 사용검사도 이제 누가 합니까? 국토교통부 장관한테 검사를 받죠. 그래서 일반적인 지방자치단체에서 승인 내어준 주택건설공사 사업장은 시군구청장이 검사권자지만은요, 국가한테 승인받고 국토장관한테 승인받은 모든 사업장은 장관한테 검사를 받더라. 다음 부분에서 보십시오. 이 검사 신청하면 15일 안에 검사를 실시해서 완료가 딱 되어지면 입주할 수가 있습니다. 15일입니다. 근데 오른편에 살짝 가보시면요, 우리가 여기 안 나와 있지만 건축법에 건축가 받으면요, 건축법의 사용승인 신청하면 그때는 7일입니다. 7일이지만 요 주택법의 사용검사는 15일이다. 차이점이 있습니다. 완료가 되어야 검사받는다가 기본 원칙입니다. 자, 그런데 밑에 또 괄호 2번 딱 보시면요, 이 검사 단위에서 예외가 또 등장을 합니다. 원칙은 완료입니다. 완료. 그런데 우리가 이 109, 209로 공구별로 분할해서 사용검사 받은 경우는요, 109, 209 공구별로 사용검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09, 209, 공구 딱 나올 때 착공신고와 사용검사를 공구별로 한다. 그 내용을 배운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검사 공구별 분할해서 승인받으면 분할 사용검사에서 공구별 사용검사를 또 따로 하게 된다. 라는 게 포함이 되었고, 자, 또 완료란 것은요, 완료. 이 완료란 것은 주택뿐 아니고 부대시설, 복리시설 전체가 다 완료가 탁 돼야 돼. 101동, 102동, 103동, 108동, 109동 다 완성되고, 부대시설 상가 다 완성이 돼야 된다라는 의미가 포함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전체는 완공이 안 되어도 101동, 102동이 먼저 끝났다. 또 상가 등이 아직 덜 지어져도 주택이 완성이 딱 되었다 할 때는요, 아직 뒤에 104동, 105동 완성이 안 되어도 완성되어진 101동, 102동별로 먼저 사용검사 받고 입주하고 등기치고 다 할 수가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주택은요, 동별로 사용검사 가능하다라는 부분도 체크하십니다. 자, 이 전체든 일부든 사용검사란 말은요, 소유권 등기도 치고 뭐 세금도 내고 이제 뭐 전체 치고 다 할 수 있다는 의미가 포함이 되었어요. 자, 그런데 그 밑에 또 임시 사용승인이라는 말 부분 딱 보이죠. 이것도 중요한 사항입니다. 원래 사용검사라는 것은 동별이든 또 전부 완료되어도 전체이든 이 검사를 받아야만이 사용할 수 있다. 이것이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원칙. 그런데 이 사용검사는 아니지만 임시사용승인 받으면 임시사용승인 받은 분만 먼저 설수 이용을 하게만 할 수가 있다는 의미가 포함이 딱 되었습니다. 그래서 등기는 안 되어도 내 집처럼 쓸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그 단위 2번 상을 잘 보시는데 대지조성 사업이라고 하는 부분들은요, 전체 대지조성할 사업장이 이렇게 크다 하도 안에 보시면 또 뭐 단지 도로동으로 블록이 또 구분이 쭉 됩니다. 그런데 요 완성되어진 요 블록 해서 요 대지는요, 구획별로 공사가 완료가 딱 되어지면 여기에서만 먼저 건물 착공을 하게 해주겠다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택 건물을 때 보시면은요, 우리의 건축물 동별로 완성이 되어지면 사용검사도 할 수가 있어. 사용검사도. 그런데 자, 공동주택 건물입니다. 이 한동 101동이 다 완성이 딱 되어서 외형상 완성이 딱 되었습니다. 페인트도 다 색칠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또 엘리베이터도 다 개통을 다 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 자, 공사 인테리어 업자들이 밑에서부터 인테리어 해서 올라가다가 중간에 가다가 이 인테리어 업자가 파산이 딱 되어서 파산되거나 다른 일로 이 사업을 아직 인테리어 내부 장식 못했습니다. 못해도 밑에는 다 엘리베이터 전기까지 다 통하고 내부 장식이 다 설치가 딱 되었으면 한 동이 다 완성이 안 되어서 완성이 안 되어도 한 동이 다 완성이 안 되어도 완성된 요 밑에 있는 요 1, 2, 3, 4층 요 정도만 먼저 세대별로 이사는 하게 해줄 수가 있다는 말 보이죠. 그래서 공동주택일 때 한해서는요, 동별로는 사용검사도 가능하지만 공동주택일 때는 세대별 101호, 102호, 201호, 202호, 301호, 302호 요 정도까지만 다 끝났다. 그러면 그게 먼저 이사가겠죠. 그래서 세대별로 임시 사용 승인을 하게 해줄 수 있다라는 말 딱 보이죠. 그래서 공동주택 1대 한해서 세대별로 임시 사용 승인이 가능하다. 이런 부분도 구분해서 아시기를 바랍니다. 자, 또 그 다음 페이지를 또 가보십니다. 사용검사 신청에 예외가 또 등장을 합니다. 사용검사는 누가 합니까? 우리 사업주체 시행사들이 공사가 완료가 딱 되어지면은요, 사용검사권자인 시군구청장 또는 국토교통장관한테 이 사용검사를 신청한다 한다가 기본 원칙입니다. 그런데 사업자 같은 경우는 파산이 딱 되어서 파산이 딱 되었다. 파산이 딱 되었으면 시공보증회사, 시공보증자가 잔여공사를 하고 나서 검사 신청을 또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공보증자, 연대보증을 꼭 세웁니다. 이들이 이제 그 나머지 공사하고 공식 검사 신청해야 됩니다. 근데 시공보증자도 없거나 시공보증자마도 자들도 출파산을 냈어요. 출조산 내었습니다. 그러면 신청 그 당첨이 되어진 입주 예정자들이 입주 예정자 대표의 10명 이내 구성을 해가지고요. 요들이 검사 신청을 하게 되어져 있다라고 합니다. 예. 자, 그러면요, 이렇게 해서 검사 신청이 딱 이루어지면 요 주택 건물의 소유권 보존 등기하고 건축물 대장 요 작성을 자체를 시공 보증자 앞으로 또는 요 세대별 주자 앞으로 바로 보존 등기 쳐둔다. 라는 부분도 보십시오. 자, 그런데 이건 파산인데, 파산인데 밑에 또 동그라미 보시면 이 사업자가 시행사가 정당한 이유 없이 검사 신청을 하지 아니하는 경우가 또 있습니다. 이 경우와 똑같이 위에 있는 시공보증자 또 입주 예정자들이 검사 신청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뿐 아니고 그 가운데 보시면 또 시공자 보이죠? 시행사와 시공자는 틀리다 했습니다. 틀리다. 이 시공자는 빨리빨리 공사를 마무리하고 딱 그 인력을 딴 사업장에도 파견을 시켜야 됩니다. 그런데 저쪽 사업장이 지연되어서 계속적으로 못 가고 있네. 정당한 사유가 없이 이 시행자들이 검사 신청 안 해. 그러면요, 시공회사, GS자인 대우푸르지오가 직접 검사 신청을 해서 빨리 완료시켜버리고 이제 손 떼고 나올 수 있게 해준다. 라는 말 보이죠. 그래서 파산 등일 때는 등장하지 않는 정당한 사유 없이 에서는 시공자도 등장을 하고 있다. 다음 부분의 차이점도 체크를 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다 정리를 꼭 하셔야 되는 사항들입니다. 해서 보시고요. 자, 또 그 밑에 가보시면 주택법일 때 나오는 바로 사전방문이라는 것이 또 등장을 합니다. 또 밑에 보시면 품질점검단 <clears throat> 해서 권리에 이 파트가 두 번이나 시험에 나왔었죠. 그래서 보겠습니다. 자, 사전방문을 보시는데요. 우리가 사업 주체는 사용검사 전에 입주 예정자한테 사전 방문을 하게 하여야 한다. 의무사항입니다. 통지해서 당신 당첨되어진 집들 1101호 와서 보세요. 이렇게 통지를 해줘야 됩니다. 가서 봅니다. 문제가 있다고 확인 딱 되겠죠. 하자 새 아파트에 기쁨만 가보니까 뭐 하자가 좀 있어. 그러면요, 사업자한테 이 부분 바꿔달라 이렇게 요청을 당연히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 요청이 있으면요, 요청이 있으면 사업자는요, 다음의 구분에 따른 시기까지 보수공사에 대한 조치 계획을 수립해서 제출하고 <clears throat> 이 계획에 따라서 조치를 또 완료를 해야 됩니다. 자, 보시면 뭐냐? 중대한 하자일 때는요, 사용검사 받기 전까지 기타 하자는 전혀 부분은 실제 집 입주하는 날 인도하기 전까지 공용 부분 사용검사 받기 전까지 완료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경우도 특별한 사유가 있습니다. 특별한 사유 오른편에 있겠죠. 특별한 사유가 있으면 협의를 해서 연장될 수가 있어요. 연장될 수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뭡니까? 밑에 보시면 있죠. 중대한 하자일 때는 90일까지, 또 여기 기타 하자일 때는요 180일까지 연장이 되어서 이제 그때까지만 완료하면 된다. 정당한 사유까지 볼 필요 없이 정당한 사유가 있을 때, 특별한 사유가 있을 때 연장기간이 중대한 하자는 90일, 기타 하자는 180일까지 연장되어서 그때까지 완료하면 된다. 단 입주 예정자와 사전에 협의가 필요하다. 다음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딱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 조치 계획을 수립을 딱 하게 되면 사전 방문기한 종료 7일 안에 사용검사권자한테 그 계획을 제출을 하고 또 중대한 제출해서 조치를 완료를 딱 해야 돼요. 또 이 중대한 하자가 아니라고 판단이 되어진 사업자는요, 사용검사권자한테 확인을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사용검사권자는 7일 안에 사업자한테 하자이다 아니다를 확인 여부를 통보를 하게 되어져 있다랍니다. 그래서 이 표 잘 보시면요, 사전 방문일 때 일자가 나올 때 연장되는 90일, 180일 말고 일자가 나올 때는요, 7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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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일이 등장합니다. 근데 밑에서 품질 점검단 가보시면요, 그때는 5일, 5일이 등장합니다. 여기 사전 방문할 때 특별한 조치 완료 연장 90일, 180일 이거 말고 이거 두 개 말고는요 7일, 7일 나와. 근데 품질 점검단에서는요 5일, 5일 나옵니다. 이거 살짝 바꿔 나올 수 있어요. 자, 체크해 봅니다.
자, 품질 점검단은 누가 설치하느냐면 시도지사가 설치합니다. 시도가 설치해요. 요 사전 방문을 실시하고 사용검사 신청의 전까지 품질 점검을 하기 위해서 점검단을 주는데, 요 사전 방문을 실시하고 이것을 쓰라 주관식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설치 운영자 누구냐? 시도 다 알아두십시오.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자, 품질 점검단은요, 300세대 이상 되는 단지가 나올 때는 점검을 의무적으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결과를 또 시도한테 제출을 딱 합니다. 그래서 300세대 이상이면 의무적으로 점검을 하더라. 요것도 체크를 꼭 해 주시고요. 그래서 보시면, 자, 품질 점검단의 결과 등에 대해서 의견이 있다. 그다음에 5일 딱 보이죠. 5일. 5일 날에 이의 신청한다. 또 날개편에 살짝 보시면요, 이 하자라고 판단되어지면 이 의견 제출 5일 안에 보수 등을 명한다. 5일 딱 보이죠. 그래서 아까 사전 방문하던 7일 7일 품질 점검은 5일 5일 나옵니다. 이런 부분 딱 체크를 보여주세요. 자, 또 4번도 중요한 사항입니다. 사용검사권자는요, 요 제출받은 점검 결과를 사용검사일로부터 2년 이상 보관한다. 그래서 보관 시점은 전부 다 사용검사일로부터 2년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것뿐 아니고 뒤에 가시면 저기죠, 마감자재 목록표 등에 대해서도 다 보시면 사용검사일로부터 2년 이상 보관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딱 체크를 해주세요. 이거 중요한 어떤 질문들입니다. 그래서 보시고요. 그다음에 날개편에 살짝 보시면요, 주택의 설계와 시공편이 있죠. 이건 다음 시간에 보시고 감리편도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